하나님 말씀 창세기 2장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셨음이더라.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온 인류가 교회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한 사람의 표현입니다. 한 사람, 바울이라는 사람. 그러나 바울이라는 한 사람의 표현이지만은 바울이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는 바울 한 사람이 이 말을 할 수 있도록 바울에게 집중되도록 이렇게 되어진 것은요, 결코 바울의 힘이 아닙니다. 적어도 거기에는 헬라어라는 단어가 있다, 교회라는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쓴 거는 분명하고, 그러니까 헬라 문화가 있는 거예요. 헬라 문화를 하나님이 사용하는 거죠. 헬라 문화를 사용했다, 헬라 언어를 사용했다. 우리가 그렇게 표시해야 되고, 또 하나는 분명한 것은 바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헬라가 있더라도 또 일반 사람들은 말을 못하는데 바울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말했다. 바울의 그 과거에 있었던 바울의 과거죠. 바울의 이전, 즉 바울이 존재되어지는 것은 분명히 또 부모들이 있는 거고 형제들이 있는 거고 그 사회가 있잖아요. 이스라엘 사회. 고려를 해야 되죠. 이스라엘 사회가 있었다. 이스라엘 사회에 1년, 2년 사이냐? 2000년 가까운 사이, 2000년 형성되어져서 바울이라고 한 한 사람, 즉 우리가 되돌아보면은 마태복음, 신약 성경 헬라어로 되어 있고 히브리어로 되어 있으면 또 의미가 다르죠. 헬라어로 되어 있는 이 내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수많은 문장들, 바울의 대표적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내용이 이 교회를 통해서 이렇게 우리 표현하는데, 그 단어들이, 그 문장들이 있기에는 이스라엘 어떤 역사 가운데 2000년의 어떤 역사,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12장부터죠. 창세기 12장부터 나타나는 아브라함 이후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우리가 보는 거죠. 그 역사가 없었더라면은 뭐 신약 성경은 어림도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2000년의 역사가 있었으므로 신약에 있은 여러 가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다양한 표현들이 나타날 수 있다. 신약 성경에 있는 내용들 자세히 보면은 누가 신약 성경 글자는 이래 써야 된다, 문장은 이래 표현해야 된다, 예수님은 이렇게 나타내야 된다 라고 가르친 선생은요 한 명도 없어요. 한 명이 없다 하는 그 내용은 좀 제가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은 마가복음에 있어서 하나 조금 특이한 건 있습니다. 복음서 중에서 마가복음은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을 분명히 비슷한 내용으로 하나의 그런 것을 뭐라 그러면 인용, 마태복음에 있는 내용을 인용했다. 그러나 인용한 정도지 이 가르치거나 이렇게 써야 된다, 저렇게 써야 된다 이런 부분은 없어요. 철저하게 개인의 어떤 의사, 개인적인 1대1입니다. 1대1. 하나님 앞에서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한 사람, 또한 성령님의 인도되어지는 것에 한 사람. 이 자세가요, 이 신약 성경에 모든 사람 다 그 대해서요, 다 두고 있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에 대한 자세, 성자 예수님에 대한 자세, 성령 하나님의 자세를 분명히 인지하는 그 형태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그 이스라엘이라는 2000년의 역사를 통해서 신약이 형성되어진 것과 또 우리는 지금 현재 내가 내 혼자 지금 있고 있지만은 나라고 하는 이 존재를 우리가 사도 바울을 염두에 두고 교회라고 하는 흔한 이름이 지금도 흔한 이름이 됐는데 이제는 단순한 흔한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몸으로 하는 사람들이 종사가 된 거예요. 지금은. 바울의 표현에 의해서 2000년이 또 지난 지금에는 바울이 하려고 하고 주장하고 이렇게 해라 제도가 되어진 건 아닌데 바울이 이랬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 자리를 바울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랜다라는 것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다. 바울이 한 말인데 분명히 바울이 기록인데 이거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자리를 두면서 교회라고 하는 이 자리가 새삼스럽게 참 어떤 힘을, 교회라는 이름 자체가 가진 힘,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이름이라고 하는 이 호칭 자체에도 헬라어로 있는 이름도 있고 한글로 하는 이름도 있고 영어로 하는 이름도 있고 다양한 이름이 있으나 교회라고 하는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다 하는 이 고백이 하는 사람들이 그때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 이후로 그것이 2000년의 세월이 지난 지금에는 수많은 사람이 교회 앞에서 교회란 이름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교회라는 이 단어만 해도 나는 이 교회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하는 이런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 간에 그 삶이 분명히 구별된 삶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우리가 이 희망을 가지는 거예요. 누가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스라엘이 2000년 동안 2500년 이스라엘 자체가 나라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성경이라는 분명한 구조를 가지고 성경도 신약 구약 서로 간에 연결해서 그럼 넌 신약해라 나는 구약하겠다 뭐 이것을 의논해서 된 거냐? 예수님 오실 때까지마다 신약 자체가 없고 예수님께서 성경에 나에 대해서 이르기를 할 때 그때 성경은 기원전 3세기 이전에 알렉산드리아에서 70인 성경이라고 그때 나타난 언어가 70인역 Septuagint 이래. 그것도 라틴으로 Septuaginta라고 불리는 이 헬라사에 있는 히브리 사람, 유대인들도 헬라어로 된 성경을 그때서 읽는 거예요. 그때서. 그 읽을 수 있는 사람도 몇몇 안 되죠. 얼마 안 되죠. 그러나 최대한의 구약 성경을 헬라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읽을 수 있도록 언어에 대한 훈련을 오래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이 성경이 불과 300년 전에 만들어진 구약 성경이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활용도가 우리나라 한글 반포인 것보다 훨씬 능력 있게 그 septuaginta를 구약 성경의 헬라어로 된 septuaginta를 하나님의 말씀이라 하는 이런 요소로서 받아들이려는 과정. 어떤 사람들은 이거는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으니까 거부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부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경에 나에 대해 이르기를 하는, 이거는 그 구약 성경의 70인 역 자체에 대한 이 보급에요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히브리어를 쓰는 사람들, 구약 성경이 분명히 있는데 이걸 헬라어로 바꿔놨는데 예수님께서 인용을 한다는 거죠. 헬라어로 된 성경을 인용을 한다는 거죠. 성경에 나에 대해 이르기를, 성경이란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전에는 구약 성경을 이야기할 때는 성경이란 말을 안 쓰는 거예요. 그냥 토라에, 안 그러면 모세의 말에 뭐 이렇게 해서 언급되어지는 것이 예수님 표현에도 그런 말이 있지만은 이게 일반적인 표현이에요. 그런데 성경이란 표현은 septuaginta가 나올 때에 비로소 성경이라 하는 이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예수님 시대 어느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서로 간의 언어가 성경이란 뭐를 나타낸다 하는 언어가 형성되어질 때 예수님께서 성경에 나에 대해 이르기를 하고 이렇게 언급하는 이 요소를 통해서요, 구약 성경이라고 하는 요소가 신약이라고 하는 성경이 형성되는데 아주 밀접하게 마치 접착제와 같은 거죠. 예수님 말씀 자체가 그런 요소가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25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없는데 성경이 누가 지어진지 누가 썼는지 뭐 전혀 그런 걸 따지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397년에 신약 성경이라 하는 형태를 27권, 구약 성경 39권, 우리는 이걸 암송하기도 너무 좋은. 그 당시에 뭐 39권, 27권이 뭐 어떻게 연결되리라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일반적으로 산수, 구구셈 이런 것이 발달하는 거죠. 수의 여러 가지가 발달하면서 나중에 예를 들어서 1765년경에 이르러서 산업혁명이죠. 산업혁명이 이르러서 비로소 이렇게 구구셈이라든지 우리가 이런 숫자 개념을 모르면 안 된다 하는 이런 요소가 나타나는 게 세계적으로. 물론 그 전에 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흐름이 분명히 있지만은 어떤 이런 걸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은 구구셈을 암송하게 되고 하는데 성경을 또 갖다 대는데 39, 27, 66권 너무너무 외우기 좋고, 성경 몇 권이냐? 66권, 39, 27, 39 더하기 27 하면 66이 나오는. 누가 그걸 뭐 일부러 뭐 참 그 구구셈 할 때 만약에 성경이 나왔더라면은 일부러라도 조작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연대적으로 이 비교해봐도 연대가 너무너무 판이할 정도로 차이가 나면서 66권, 지금도 뭐 다른 말 안 해도 66권 이러면요, 아, 그거는 성경에 있는 건수를 이야기하는구나. 어느 정도 지금 인용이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거는 소통이 어느 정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런 내용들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2000년, 500년 동안 사라짐에도 불구하고 형성되어진 것에 우리는 왜 감격하거나, 왜 이것이 너무 기이하다, 너무 특이하다, 왜 자기 현장, 자기 사는 삶에 왜 이것을 연결하지 않느냐 이거죠. 연결. 2012년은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나오는 단어지만 그러니까 계속 2012년 그러지만 요 부분을 강조한 거예요. 요 부분을. 이스라엘이 2500년 동안 사라졌는데 1945년에 이스라엘의 회복 자체를 2012년에 비교해 본 거예요. 이스라엘의 1945년에 나라의 해방, 나라의 회복, 이스라엘이라는 주권의 어떤 되찾는 나라를 독립을 한다 하는 이런 표현이 도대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전에 70년간에 아무도 이런 부분에서 언급을 안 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목사가 돼 보니까 제가 뭐 그런 거 설교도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17, 18살 때부터 들은 설교 남다르게 들은 거예요. 설교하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노트에 적고 노트에 적고 이랬는데 어쨌든 그때는 그런 거예요. 설교 들으면서 설교 내용을 노트에 적어라. 이런 건 누가 힌트를 줘가지고 노트하는 버릇을 들인 거예요. 근데 그 수많은 설교 내용이나 목사가 됐더라도 신학교 가서 여러 책을 보고 다양한 어떤 문헌들을 통해서 신학 공부를 한다고 하는 이 과정을 보낸 중에라도 1945년에 이스라엘의 회복이 어떤 의미가 있다. 요 내용은요, 한마디도 없어요. 교회사를 아무리 살펴봐도 교회사는 전체적으로 서구 문화의 어떤 형성, 헬라 문화에서부터 시작해서 구라파 유럽 지역의 다양한 어떤 성경의 어떤 여러 내용들을 표현하는 예수님에 대한 표현한 내용을 다양하게 하면서 성경이 어떻게 형성되어 가지고 다른 종교는 어떻게 되어지고 결국 기독교가 지금 개신교가 형성이 1517년부터 되어져서 그 1517년부터라도 다양한 종파들이 개신교 안에 있다. 이런 내용이 교회사가 끝이 나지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1945년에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는요, 이게 어디든지 없더라는 거지. 그러나 이거 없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이스라엘 자체가 그 없는 세월에 다른 사람은 인정하지 않고 교회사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어떤 위치가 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 한 번도 자기들의 삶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 어떤 위치에서 떠나지 않았다. 한 번도.
그것이 개인 개인적으로 가지게 돼. 개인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모이자 할 때는 물론 뭐 처음부터 뭐 모이자 하는 사람이 있었지만은 모이자 할 때 야 그래 때가 됐구나 하고 모이진 않았어요. 분명히 억지로 갈 데 없으니까 어쩌면 궁여지책으로 모이는 곳이 이미 선포되었으니까 오랜 선포되어지고 한 거의 한 50년 하여튼 그것도 굉장히 연대가 오래 간 것 같아요. 그래 돼가지고 모였는데 폭탄이 쏟아진 속에서 살아보겠다고 버티면서 1948년 5월인가 그때 나라를 이스라엘이라 국호를 우리는 이제부터 이제 독립국가다 하고 선포되어지는 그날이 바로 선전포고, 주변에 모든 나라에 선전포고를 할 정도로 나라의 어떤 그 기념일이 해방일이 어떤 축제가 돼야 되는데 그 축제 그야말로 뭐 축포를 터뜨려서 막 기뻐해야 될 그날에 다른 나라를 향해서 폭탄을 때려붓는 전쟁을 선포하는 그런 형태가 되어진 아주 특이한 이런 내용에 대해서 교회가 무지할 때 교회사 개신교라든지 천주교라든지 이 전부 다 무시하고 있을 적에 1945년에 나라를 일으킨다고 하는 그 내용을 도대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 2000년 동안의 나라 잃은 것에 대해서 2000년 동안에 그들이 나라 잃고 여러 가지 고통했던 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것도 2012년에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타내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 생각지도 못하는 거죠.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들이 회복해야 되는구나. 2000년 동안의 나라 없던 이 내용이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위 덩어리에, 우리가 바위 틈에 바위에 이렇게 손을 얹어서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로 본다는 거지. 그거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2012년에 대한민국 목사가 이스라엘이 2500년 동안에 나라 잃었던 그 내용은, 그 과정은 역사적인 현장 과정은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고 수없는 사람이 죽고 피를 흘리고 했지만은 그 피를 흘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 즐겨 죄에 대해서 벌을 주시는 그런 내용이 아니고 하나님은 아프게 그들이 고통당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아프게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요, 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내 하느님의 아이니까 내가 그런까지 자세하게 어떻게 내가 그랬으니까 하나님 그렇게 돼, 이런 내용은 아닌데 거꾸로 본다니 거꾸로 볼 수 있더라는 거죠. 분명히 고통이 있는 삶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삶이 오히려 능력이고 오히려 복이고 오히려 그것이 안식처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되더라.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봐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에 있는 대로 연속되어져서 나라 있는 어떤 형태로 되어졌다면은 2012년까지 이스라엘이 유지가 되었을까? 거꾸로 해보는 거예요. 그럼요. 백발백중이죠. 나라 유지 안 됩니다. 그런데 2012년에 본적 1945년부터 이스라엘의 이 건립은 이 나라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또 몇 년 후에 넘어질 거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이제부터 이스라엘의 회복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전 세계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의 어떤 장래의 멸망이라든지 어떤 나중에 이 나라는 없어질 것이다. 이것 자체가요, 말하지 못하는, 말할 수 없는 마지막 시대에 나타나는 어떤 흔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쓰시려고 하나님께서 지금 2500년 동안 보호로, 하나님의 보호하는 방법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했다가 1945년에 이르러서 나라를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섭리로 본다. 그러면 인류는 지금이 2012년에 할 때 이걸 발견했다라는 것은 인류는 뭐냐? 인류 편에서 보면요, 종말이죠. 종말. 다른 말로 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예수님 오시고 2000년 전, 예수님 오시고 난 뒤 2000년, 이 구조를 하면 바로 연결되잖아요. 바로 딱 잘라 보실 수 있잖아요. 2012년에 그걸 봤기 때문에 표현한다면은, 그래서 인류사 전체를 되어지는 구조를 하나하나 별도로 분석하고 되어진 사건들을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한 이스라엘의 1945년의 사건의 의미를 대한민국의 1945년의 사건하고 연결하면서 대한민국과 이스라엘의 동반적인 자세, 대한민국이 바라봐야 될 내용이 모델이 되어야 될 내용, 대한민국 전체가 모델이 될 내용이 바로 이스라엘이고, 또한 이스라엘과 대한민국은 서로 간에 극동이고 극서죠. 극서. 극동이고 극서잖아요. 아시아를 나눴고 이런 지역이 있지만은 전 세계 인류를 아울러는, 전 세계 인류를 나름대로 화평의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현재 평강을 주시려고 한 하나님의 장치 속에 극서와 극동에 있는 두 나라, 자그마한 나라를 통해서 하나는 지중해를 끼고 앉았고 하나는 태평양을 끼고 앉은 이 위치적인 이런 요소를 가지고 앞으로 올 수 있는 인류 2000년, 2012년 이후에 나타난 인류의 전반적인 내용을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인도해야 될 그런 사명이 이제 이스라엘은 그동안 이제 다 끝났다 생각했는데 새로운 파트너로서 대한민국을 맞이하는 2012년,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힘도 없다 생각했는데 이제는 전 세계를 품어야 되는 그런 위치가 있다. 2012년 이런 요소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여기 창세기 2장 1절에서 천지와 만물을 다 이루니라, 이 내용을, 이런 표현을 동영상을 통해서 내가 봤다, 내가 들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이요, 바로 이런 개념이 있어요. 마치 2012년에 이스라엘의 1940년의 독립을 보듯이 내 한 개인이 사춘기를 지났기 때문에, 사춘기 지났기 때문에 다 가능성이 있는 모든 사람이 교회 위치에서 그 한 사람이 곧 조상이 되어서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분명한 자리 있단 말이에요. 가장 높은 이름이에요. 개인이 할 수 있잖아요. 가장 높은 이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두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라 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다. 지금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이제 분명히 창세기 2장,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있는 그 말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말씀을 이제 연결해야 돼요. 이것이, 이런 표현이 지금 여기 창세기 2장에 7일 안식일을 복주사, 7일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날을 안식하셨다. 이날에 안식하셨다. 하나님의 안식에 비로소 우리가요 동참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안식하지 않습니다. 안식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인간에게는 안식이라 하는 이 개념을요 분명히 주어지신 거죠. 하나님도 안식하시기를 얼마나 바라겠어요. 안식하시기를 바라는 거지. 그냥 뭐 참 집 나간 아들 나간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듯이 온 인류가, 인간들이 한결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꿇고 주라 하는 이 내용을요, 될 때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고 지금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2500년을 모든 인류사에게 보여주듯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한 개인 개인에게 사춘기란 장치를 통해서 적응되어지고 나타나는 그 반응을요, 바라시고 계신다. 누가 하느냐? 성령님이 하신단 말이야. 성령님이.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국가 장치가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역사가 뭐 그래 왔으니까 자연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내 개인에게 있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니 성령님이 하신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내 한 사람에서 나타나는 순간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개인이 분명히 된단 말이에요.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